네, 안녕하세요. 마콘입니다. 아, 네. 오늘 제가 하이픽셀 서버에서 이 티엔티가 좀 재미, 재밌다고 들어서 저 혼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엔티 태그 들어가 주시면, 어, 이거, 이게 어떤 맵인지 볼 수가 없어서 좀 답답하네. 뜨나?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이게 좀 재밌어요. 은근 중독성도 있고. <clears throat> 저, 저기 딱 홀이 하나 보이죠? 저기 살 건가 봐요. 저 안에서 진행할 것 같죠? 이게 인원은 이십사 명인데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제가 이게 뭐, 음, 이렇게 한, 한 분에게 넘겨주고 이렇게 달려요, 달려요, 달려, 달려, 달려. 달리다가 이렇게 넘겨주고 점프맵 이렇게 피브이피도 돼서.
어떤 동작에도 자유로운 에어리즘
근데 이 맵, 나 이 맵 해본 적은 없, 없는 건 해본 적 없는데.
스킨케어를 바꾸고 몰레큘러 스포츠 영양 피부관
어? Hello. 어? 어떤 분은 티엔티가 되기, 어? 됐어, 됐어, 됐어. 튀어, 튀어, 튀어. 십일, 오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어, 왜 안, 어, 왜지? 때렸는데 왜 안 되는 거지? 한 번 더 해보자. 아, 이 맵도, 이 맵은 보이네요. 어, 뭐야, 이거? 뭐야? 어, 제가 테스트할 때 이 맵을 해봤어요. 테스트할 때 한 맵이 아, 아마 이 맵이었을걸요? 메인이랑 하기로 했는데 이 개싸움에 몰려들면 안 돼서 전 다른 사람이랑 개싸움을 하죠. 아, 어, 내가 티엔티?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신속이랑 이런 게 붙어서 좀 따라잡기가 쉬워요.
헛, 첫, 첫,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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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제가 이걸 좀 테스트 두세 번 했는데 처음 했던 건 너무 오래 못 버텼죠? 이게 나한테 관심을 안 줘, 왜? 어, 아유, 관심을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 나, 나, 나 깜짝 놀랐어. 어, 깜짝 놀랐어. 이게 뛰어다니면 이게 저 아니죠? 그렇다면 제가 아니면 그냥 막 뛰어다녀요. 못 잡아, 못 잡아, 애들이. 못 잡아, 못 잡아. 애들이 못 잡아, 못 잡아. 제가 끝까지 한번 살아남아 보도록 하죠, 이번 판. 제가 이런 건 좀 자신이 있어가지고 스카이워즈에서는 우승한 걸 보여드린 적 있나? 어, 왜 이렇게 빨라 얘? 하, 참, 나 물에 계속 빠지는데, 야씨, 얼마 안 남았다. 빨리 얘 잡아. 됐어. 잡으면, 야, 씨, 잡자마자 바로 오면 어떡해? 야, 줬잖아, 나. 나 줬지 않나? 야, 받지 않아요? 줬, 줬지 않아요? 아닌가? 아닌데, 나 분명히 걔 티엔티 되는 걸 보고 아, 봤는데. 똑같은 맵이죠? 이건 신속이 안 걸려있어서, 신속이 걸려있으니까 이게 빨라서 좀 더 재밌더라. 아, 이상하다. 이거 살짝 오류가 있나봐요. 이게 일 되고 넘겨주면은 이게 효과가 없고, 일 되기 전에여야지만 되나봐요. 칠십, 팔, 칠, 육, 오, 사, 삼, 이, <clears throat> 일. 제발 나한테 관심 안 주길. 관심 주지 마. 이쪽으로 달려, 계속 이쪽으로 달리면은, 어우, 으아, 어우. 물에 하면 안 빠져. 너 일로 와. 누가 나한테 줬어? 큰 힘에는 책임이.
이렇게 티엔티 넘겨주고 바로 튀면은 이렇게 애들이 다른 애들이랑 몰리더라고. 아까랑 똑같은 방향으로 뛰면은 허헝 이렇게 벌써 사 점을 얻었습니다. 이 티엔티가 점점 갈수록 내가 더 많이 걸리더라고. 애들이 나한테 관심을 너무 많이 줘. 오씨, 너 누가 나한테 주래. 십구, 이십팔, 이십. 너 일로와, 일로. 줬어, 줬어. 됐어, 됐어. 음, 막 달려, 막 달려. 헛, 나 긴장돼, 긴장돼. 난 긴장. 이번에 다시 주고 전 튀어요. 가끔 이렇게 운이 좋으면 좋았어. 이렇게 라운드 투까지 살아남았어요. 애들이 은근 짜증나더라고.
새로운 옷으로 수고하세요.
어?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너 일로 와. 됐죠? 이제 튀어요. 이제 제가 나, 나, 할 일은 이제 튀는 거밖에 없어요. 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렇게. 아, 그때 죽은 게 이게 점, 이게 퍼지나? 라, 벌써 라운드 쓰리. 서, 첫, 첫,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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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점프도 해주시면 더, 이게 애들이 더 잡기가 어려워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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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어? 스피드, 스피드.
새로운 옷으로
아, 스피드, 아, 스피드, 스피드.
살짝만
Nice, nice, nice.
사용하십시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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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았어. 또 살아남았습니다. 특별하게 튀, 계속 뛰어요. 어, 살려줘. 살려줘. 또 시작했어. 하필이면 딱 티엔티 근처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좀 신규 게임인데 인기가 좀 많더라고, 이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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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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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다시 이렇게 돌아줍니다. 헛, 헛. 타임이 엄, 영인 건 나만 기분 탓? 이렇게 안 걸렸어, 안 걸렸어. 라운드 식. 아, 진짜. 너지. 기껏 넘겨줬더니 다시 걸려. 이, 이게 짜증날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게임이야. 벌써, 벌써 됐어? 오! 넘겨. 십사, 십삼, 십이. 너 일로 한 명 나, 한 명, 한 명만 잡혀, 한 명만, 한 명만, 진짜 한 명만. 그래, 너. 제발. 아, 네 명이었는데. 자, 해본 김에 한번 이거 한번 해보자.
맥주를 무슨 맛으로 마셔?
이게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 활로 상대 아래에 있는 티엔티를 쏴서 떨어뜨리는 거야. 사, 삼, 이. 이렇게 활이 주어지면 이렇게 쏴서 없애요. 맞춰지진 않아요. 제가 워낙 명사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제가 명사수기 때문에 떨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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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져준 거 한 번 져준 그래 한 번 져준 거 한 번 져준 거 한 번 져줬어요. 한 번 져준 거야. 이게 활로 맞춰서 떨어뜨리는 게 아니에요. 절대. 한번 바닥을 쏴서 떨어뜨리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쉬워. 너, 네 바닥 좀, 네 바닥 좀 갈아엎어야겠구나. 이놈의 땅바닥. 이게 순발력도 필요해. 순발력 피. 헛. 아, 괜찮아요 뭐. 어, 잠깐만. <clears throat> 티엔티 태그. 이게 시작하면은 때려줘요. 아, 아깝다, 급하. 더 안 들어오시나? 이거를 마지막 판으로 한 세 판, 네 판 했죠? 이거를 마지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어차피 많이 살아남으니까. 어? 아무한테나 막 이러고 때려. 넘겨줬죠. 자신도 모르는 새 그냥 넘겨주는 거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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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티엔티를 이렇게 잠수인 티엔티를 이렇게 도발을 해줍니다. 어? 누가 보냈어? 어, 넘겨줬어.
어. 너 일로와. 다시 가? 다시 돼. 다시 돼. 다시 돼. 아, 얘 뭐야. 다시 돼. 다시 되면 장땡. 렉, 아, 자, 렉 걸려. 아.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